인천에 사시는 것이 투자입니다. 스티그 인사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 채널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제 채널 그 입구가 이렇게 되는데 더보기란을 보시면 간단한 저의 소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아래 제 블로그가 있긴 한데 업데이트는 이렇게 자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유튜브하고 연동이 좀 됩니다. 유튜브에서 못다한 것들을 아마 블로그에서는 할 수도 있고요. 그런 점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게 이제 부동산 코칭 한 스푼, 그래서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해 드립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네이버 폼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만나서 제3의 장소에서 이제 모자이크 처리 안 하고 또 음성 변조 없이 저와 함께 출연하시면서 이제 부동산 얘기를 하시는 건데, 성함을 쓰시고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그리고 이메일, 그리고 관심 있는 아파트 뭐 최대 2개까지 해주시면 저와 함께 동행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상담만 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전화 상담이 아니라 이렇게 출연하는 대면 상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를 하시면 제가 요걸 기준으로 해서 연락을 드리고 저와 함께 대면 상담이나 또는 동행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은 요 그 이벤트는 계속 진행이 되는데 뭐 한 달에 제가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할 생각입니다. 많으면 두 번이고요. 저도 이제 직장인이라 잘하지 못하고 자주 하지 못하고, 그리고 어차피 저도 이제 그 영상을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처 남겨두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연락을 드려서 뵙고 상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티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